저는 약간 자몽 컬러를 골라봤습니다.
상콤상콤.
오렌지에
본인이
너무 텍스처 너무 좋다.
네, 봐봐, 봐봐.
일단 오렌지에 레드를 한 방울 탄 것 같은 그런 색상인데요.
예쁘다.
이걸 제 입술에 발라볼게요. 아. 얼굴이 확 이제 라이브한 느낌 들지 않아요? 얼굴에 딱 조명을 켜주는 듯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요.
It's mine. 저는 번을 골라봤는데요. 약간 이 좀 장미 컬러?
어머, 어머, 어머.
아, 너무 예뻐.
근데 이 컬러가 흔하지 않은 컬러예요.
맞아. 이게 몇 번이라고요? 아, 네.
마음에 들어. 뭔가 너무 상큼해진 기분이에요. 피부톤을 약간 밝게 해주는 느낌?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스타봉 is 스타봉.
네. 저는 사실 이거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 누가 고를까 봐 진짜 떨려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네. 마지막 순서라서.
네, 제가 고른 컬러는 약간 로즈 컬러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 시어하면서 로지하면서 이런 컬러거든요.
장난 없다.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약간 프라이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입술을 쫙 펴고 발라야 돼요.
아, 어머, 어머.
아가 아니네.
아가 아니라.
주름 사이사이에 메꿔지기 때문에.
벌써
벌써 예뻐. 그런가요? 시스루적인 그런 느낌을 좀 살려서 중앙 부분에만 이렇게 조금 발라볼게요.
진짜 예쁘다.
약간 지금 보니까 우리 아이린이 바른 건 약간 들장미, 약간 지금 막 피는 장미고 그거는 이제 막 한창 뜨겁게 장미가 그죠? 불타오르다가 약간 숨이 좀 죽은.
말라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 컬러다.
그렇지만 또 칙칙하지는 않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단계가 있어요. 점점점 투명도 있는 이 레이어가 차곡차곡차곡 쌓이면서 다들 여러 번 바르면 좀 빡빡한 색깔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저도 이제 그렇게 가는 거죠.
이 립스틱이 입술이 질감이 예뻐 보이네.